이 연구는 흔히 문제성 보도 관행으로 지적된 경마중계형, 그에 관한 대안으로 제안된 해석형 보도 대상 유권자 선호 실태를 세분화하고 그 영향 요인들을 유권자의 인식 역량, 관여, 역량 지각, 지식, 조사기관 평가, 언론 평가 측면에서 탐색했습니다. 이를 위해 국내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당시 만 십구 세 이상에 해당하는 유권자 대상 온라인 설문조사 데이터를 분석에 활용했습니다. 보도 방식 선호도에 관한 요인 분석 결과 총 네 가지 하위 유형이 도출됐습니다. 유권자는 경마중계형과 해석형 보도를 구분했고 세부 유형별 선호도 역시 같지 않았습니다. 다변량 회귀 모형에서도 설명 요인별 영향력은 달리 나타났습니다. 이와 같은 연구 결과는 언론이 어떤 유권자를 목표로 할지 그리고 이들을 만족시키는 보도 유형을 결정하는 데 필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차유리, 정일권, 임윤주, 이천이십삼 유권자는 어떤 선거 여론조사 보도를 원하는가? 선호보도 유형별 인식 역량 관련 영향 요인을 중심으로 한국방송학보 제삼십칠 권 제육 호 페이지 이백사십이에서 이백칠십사를 봐주세요. 유익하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덕성여자대학교 지식문화연구소 한국사회과학지원사업단이 제작하고 관리합니다. 고맙습니다.